대통령 윤석열을 2020년 검찰총장 시절부터 112회 고발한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 상임대표 김한메입니다. 오늘 기자가 저에게 사생에서는 왜 이렇게 윤석열만 고발을 많이 하느냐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5글자를 대답했습니다. 바로 법 앞에 평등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조국과 이재명에게 한 것만큼 그 기준으로 똑같이 법에 적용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에 대한 모든 비리범죄 혐의들은 지금까지 제대로 처리된 적이 없습니다. 특히 20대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을 기소하여 어제 대법원이 파기환송한 죄 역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의 혐의였습니다. 어제 저는 같은 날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에서 오후 2시부터 밤 11시까지 무려 9시간 동안 20대 대선 기간에 윤석열 후보가 국민에게 했던 거짓말 대표적인 세 가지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서 고발인 조사를 9시간 동안 받았습니다. 첫 번째가 내 아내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손실만 입었다라고 했던 것, 명백한 거짓말이었습니다. 두 번째, 나는 김만배와 개인적인 친분관계가 없고 전화 한 통화 한 적이 없다라고 했던 발언 역시 상식적으로 자신의 아버지 집을 사준 김만배의 누나와의 관계를 볼 때 사실일 가능성은 없습니다. 허위 사실입니다. 또한 관훈토론회에서 내 아내가 발급받은 한국게임산업협회의 경력증명서는 정상 발급이었다. 한국게임산업협회는 2014년에 창립이 되어 운영이 되었습니다. 설립이 되어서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2012년에 죄송합니다. 2004년에 창립되었으나 김건희는 수원대학교에 제출한 이력서에 2002년부터 2005년까지 기획이사로 근무했다라고 하여 이 역시 허위 경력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러한 중대한 거짓말에 대해 윤석열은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왜냐? 대통령 해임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4월 4일 파면된 이후에 공소시효가 다시 진행되어 이제 불과 3개월 이후인 8월 3일 공소시효가 만료됩니다. 그 전에 검찰은 반드시 이러한 중대한 거짓말에 대해 윤석열도 똑같이 이재명에게 했던 것처럼 수사하고 기소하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금일 20대 대선 윤석열 후보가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들에 대해 3대 사건에 대해 검찰의 신속한 수사와 기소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먼저 기자회견 낭독 후에 기자분 중에서 질문 있으면 바깥으로 이동해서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0대 대선 윤석열 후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3대 사건 검찰 신속 수사 및 기소 촉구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검찰 규칙 가지고 윤석열 허위사실 공표죄 혐의 면죄부 주어 역사와 국민 앞에 또다시 죄를 짓지 말라. 검찰은 공소시효 3개월 남은 윤석열 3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들 허위사실 공표, 비밀선거 사무소 운영, 여론조사 조작, 이재명 기준으로 폭풍 압수수색하고 악착같이 기소하라. 어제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의 20대 대선 선거 과정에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 사건에 대하여 2심 무죄에도 불구하고 극히 이례적으로 대법원 소부의 심리도 없이 전원합의체에서 직접 파기환송하여 고법으로 사건을 돌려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검찰이 20대 대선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공소시효 만료 직전까지 악착같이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압수수색하고 기소한 것 덕분입니다. 법 앞에 평등입니다. 이제는 윤석열 후보가 20대 대선 경선과 본선 과정에서 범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들에 대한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기소가 필요합니다. 특히 검찰은 이제 어제 있었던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한 대법원 전원합의체 다수 의견처럼 후보자나 법원이 아닌 선거인인 국민의 관점에서 공직 후보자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 수사하고 기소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검찰이 또다시 검찰 사무규칙이라는 하위 법령을 가지고 고발인이 20대 대선 기간에 이미 같은 혐의로 사건을 고발했으니 이번에도 수사 없이 곧바로 불기소 각하 처분하여 검찰총장 출신 전 대통령에게 면죄부를 주려 한다면 이는 역사와 국민 앞에 큰 죄를 짓는 일이며 유검무죄, 무검유죄를 다시 시전하는 일입니다. 사생은 20대 대선 기간인 2021년 10월 1일 열린 국민의힘 대선 경선 토론회에서 윤석열 후보가 대장동 개발비리 주범인 김만배와 전화통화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개인적인 친분관계가 없다고 발언한 사건 등에 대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10번 넘게 고발하였으나 검찰은 여러 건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 고발 사건을 공소시효 만료일인 2021년 9월 9일 하루 전날인 9월 8일 땡처리하듯 모두 불기소 각하 처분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고발인은 재정 신청을 제대로 하지도 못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일사부재리의 원칙은 재판에는 적용되지만 고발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과 같이 중대한 판례 변경이 있을 경우 고발 사건을 수사하고 기소하는 검찰은 법원의 판단 및 법리 적용이 달라짐에 따라 이전에 고발된 고발 사건과 같은 고발이라고 하더라도 이전과 다른 처분을 해야 마땅합니다. 아울러 명태균이 윤석열 후보의 경선 승리와 대통령 당선을 위하여 여론조사에서 홍준표 후보보다 유리하게, 이재명 후보보다 유리하게 인위적으로 결과를 만들어 내기 위해 여론조사 데이터를 조작하는 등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여론조사 왜곡 혐의 고발 사건에 대한 수사는 허위사실 공표 고발 사건과 비밀선거사무소 운영 고발 사건 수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매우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이에 법 앞의 평등을 염원하는 국민 대다수를 대신하여 고발인인 사세행은 모든 20대 대선 관련 윤석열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고발 사건들에 대해 촉박한 공소시효를 감안하여 최대한 신속하게 수사하여 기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특히 윤석열이 현직 대통령으로서 막강한 영향력이 있었던 2022년 9월 8일에 10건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 고발 사건들을 땡처리하듯 불기소 각하 처분한 것처럼 윤석열이 파면된 지금도 검찰총장 출신 전 대통령이라고 하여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윤석열 사단 검사들이 일반 국민에 불과한 윤석열을 또다시 면죄부를 준다면 우리 국민은 더 이상 검찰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검찰은 역사와 국민 앞에 수사권을 박탈당하는 등 해체 수준의 개혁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검찰이 진정으로 윤석열의 검찰이 아니라 국민의 검찰이 되고자 한다면, 그리고 유검무죄, 무검유죄라는 말을 몸소 실천하는 기관이 아니라면 대한민국 형사사법 시스템의 대원칙인 헌법 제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대로 윤석열에 대해서도 이재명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수사하고 기소하기 바랍니다. 2025년 5월 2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 이상으로 기자회견 낭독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언론과 국민에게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윤석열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허위사실 공표에 대해서 무려 9시간에 걸쳐 고발인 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 검찰이 이미 그 김만배와 친분관계가 없다, 그리고 전화 한 통 건 적 없다라고 하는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 사세행이 이미 대선 기간 중 2021년에 고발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9월 8일 공소시효 하루 전날 땡처리하듯이 각하 처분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건을 저희가 작년에 재고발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실과 함께 재고발했는데 어제 검찰이 하는 말이 검찰 사무규칙에 따라서 이미 각하 처분된 사건은 기계적으로 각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바람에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에서 그 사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 사무규칙은 한마디로 규칙이고 하위 법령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대한 허위사실 공표 사건에 대해서 선거인인 국민을 기만한 우롱한 이런 허위 발언을 검찰 사무규칙을 들어서 또다시 각하 처분, 즉 수사조차 하지 않고 불기소한다는 것은 검찰 스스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체 수준의 수사권 박탈을 포함하는 해제 수준의 계획의 대상이 되는 것을 재촉할 뿐입니다. 따라서 검찰은 절대로 그런 식으로 한번 고발한 것을 다시 고발했다고 해서 그 당시에 제대로 수사했습니까? 대통령, 윤석열이 대통령이니까 수사 한번 하지 않고 각하한 건 아니었습니까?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면서 윤석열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3대 사건 검찰 신속수사 기소 촉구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